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YBC 뉴스입니다. 평택시 지산동에 위치한 복합문화공간 프리퍼가 작년에 이어 올해도 복지 사각지대 소외가구를 위한 백미 1000포를 기탁하며 따뜻한 나눔을 실천했습니다. 프리퍼 카페가 15일 평택 지역 내 어려운 이웃들에게 사랑의 쌀 백미 1000포를 전달하기 위해 평택시 사회복지과와 연계해 전달식 행사를 개최했습니다.
평택시에 거주하고 계시는 사회취약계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서 쌀 10kg짜리 1000가마를 준비해서 평택시 사회복지과랑 연계해서 오늘 전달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내년에도 지속적으로 함께 할 수 있는 평택시민들과 함께할 수 있는 프리퍼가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프리퍼 카페 김영길 대표는 관내 도움이 필요한 취약계층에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나눔과 봉사 실천에 앞장서겠다며 추운 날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돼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. 이날 전달된 쌀은 평택시 사회복지과를 통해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관내 취약계층 및 복지 사각지대 소외가구에 전달될 예정입니다. 앞서 프리퍼 카페는 작년 11월 사랑의 쌀 500포 기탁과 작년 12월 새해맞이 사랑의 떡국떡 500kg 나눔 기부 등 소외계층을 위한 기부 행사를 꾸준히 이어오고 있습니다. 한편 프리퍼 카페는 평택 지역 내 복합 문화공간으로서 시민과 함께하는 음악회와 지역의 작가들이 무료로 전시할 수 있는 갤러리 등 다양한 문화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관내 취약계층을 위한 나눔과 기부 실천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.
반도체, 수소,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? 답 나왔네. 가자.
어딜요?
택시 부르자. 주소는 수소 1번지.
어? 배차됐다. 어?
수소 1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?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.
아, 맞다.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?
걱정 마세요. 가면 다 있습니다.
오산이 시민의 바람을 담아 새로운 미래로 나아갑니다. 도시의 풍요로움을 담아 경제가 살아 숨쉬고 시민의 즐거움과 자긍심을 담아 복합문화도시로 성장합니다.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바람이 미래의 행복이 되는 도시. 오산.
맥! 맥! 맥!
야! 야! 야!
네.